등등등. 네, 안녕하세요. 이나미입니다. 오늘 딸기딸기한 이 오늘도 뭔가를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것으로 합니다. 아, 아니 뭐야 이거, 뭐 아니 뭐야 이거. 예? 이건 또 왜 이렇죠? 저기요? 난 그저 이런 폴라 UI가 있길래 그냥 조용한 것 뿐인데, 네, 조용한 것 뿐이었어요. 예. 와, 이거 뭐임. 아니, 그리고 버튼 설정 왜 이러죠? 아니, 버튼 설정이 지금, 와, 버튼 설정, 와, 버튼 설정, 버튼 설정 뭐임. 아니, 이것도 왜 어두워지는데? 약간 아야들 다니고 더 편하게 해주면. 아니, 그거보다, 이거요? 이거 실합니까? 이걸 누르면 이게 바꾸고. 와, 이거 아주 끝내주네요. 네. 이렇게. 아, 와, 진짜 혼돈이다, 혼돈. 이런 팩이 있다니 놀랍습니다. 네, 뭐, 그렇고, 와, 지금 여기도 지금 난리가 안 돼요. 들어가 보시면, 잠깐, 이렇게 뜹니다. 이 팩은 내가 처음 적용해 본 팩이라서, 일단, 이 마크맵에 들어가 보시면, 뭐야 이거? 아니, 로딩 화면이 마크, 로딩 화면이 돼버렸는데? 와, 이거 모임. <laughs> 세상에, 이런 팩도 있었습니까? 하하하하. 허허. 아니, 저기요. 예. 이 팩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laughs> 아니, 이런 팩이 있다고? <laughs> 나도 몰랐는데. <laughs> 와, 이런 팩이 있다는 건 내가 나중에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그래픽 뭡니까? 네, 지금 로딩 화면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로딩 중 이렇게 마크가 <laughs> 움직이면서, 아니, 그냥 이거 마크가 너무 리얼한데요. <laughs> 마크 너무 리얼, 마크가 너무 리얼하잖아. 아니, 뭔데 이거?
네, 여기서 로딩 아까 들어오면 월드가 들어가졌습니다. 아까 예? 아무것도 안 오게 됩니다. 그죠? 이거 공백인데요, 그냥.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된다. 와, 이런 팩이. 저기요, 이런 팩은 저기요, 예? 이런 팩은 나는 처음 보는데요. <laughs> 그리고 대화 속도도 이 팩을 적용했는데, 네요. 이 대화 속도도 좀 이상한데, <laughs> 대화 속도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게 대화 속도가 다 생긴 거, 격이다. 생기고, 와, 그거, 이렇게 돼. 그리고 위치가 이렇게 바뀌었다, 위치. 그리고, 오른쪽 밑에 화면 보시면, 이거, 위치 표시기가 위로 갔죠. 이거 일단, 내가 여기서 스타팅을 치면, 안녕하세요. 여기서 밑으로, 밑에 뜨게 됩니다. 세팅하면 이게 밑에 뜨게 됩니다. 아니, 뭔데 이거. 내가 이런 팩이 있던 거 솔직하게 몰랐음. 그리고 여기서 시간을 여기서 밑으로 띵 해서 명령을 또 밑에 생겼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laughs> 자, 이거 게임 모드 크에서 일단 해볼게요. 게임 모드. 자, 이거 게임 모드 1 하면 이게 인벤토리가 이게 있는데, 아, 무성하고 S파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아니, 이거 실화입니까? 네. 이거는 그냥 UI 팩이지 텍스처는 그냥 바뀐 게 없습니다. 와, 이런 리얼한 팩 있다니 저도 몰랐습니다. 이게 단데요? 네. <laughs> 네, 저희 그냥 깜짝 놀란 건데 이런 팩이 있다니 몰랐습니다. 와, 이게 너무 고급져서 맛있어. 일단 예상하다가 이거 게임에서 봐야 이렇게 게임 계속하기 모멘트 세이브 설정 스킨 피드백 설정 효과. 아, 게임 메뉴가 이렇게 해준다. 이게 친구 목록이 없으니까. 아니, 이거 뭔데? 네, 계속 평가는 어떨까요? 평가요? 아주 만족하죠. 와, 이런 legendary 팩이 있다니. 와, 이거 팩이 너무 아름답게 그냥 조절했더니. 와, 그냥 팩이 그냥 내가 상상을 초월한 팩이 되었네요.
여하튼 이렇게 해서 딸기 딸기 소녀 NI와 아오는 팩팩팩 20이었습니다. 이 팩을 다운받고 싶다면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다운로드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